먹으러 가야 돼서 펑 되는 것 같아.
아하. 어. 삥.
리퍼 스킨이 뭐였지?
탄소섬유.
아,
마음을 다진다. 아 근데 오랜만에 하니까 졸라 재밌네.
아나 팔아 가자.
아 원래 막판은 리장 타워 나와야 되는데.
아, 아이언 바지 하고 싶었는데 왕의
어, 맞다.
아,
왕의 길 못했네.
어, 꿀잼.
고!
리퍼. 자,
오케이.
요즘 리퍼 좋아?
네, 좋아요.
리퍼 좋아요. 정면은 바로 볼게요.
리퍼가 패치가 많이 돼서.
초기야?
잡았디롱.
에, 제, 자, 자리야 못한다.
우측에 겐지. 우측 이 층 겐지.
오른쪽 겐지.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조심.
<laughs>
왼쪽에 맥크리 조심.
자리야 개피.
이 앞에 왔다. 아, 이.
어, 뭐야.
컷.
우리 라인이 녹아. 오케이, 디바 깼어, 괜찮아.
펑.
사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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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 없으니까 사리면서.
오. 성강 빠지고. 아이고.
쟤네 되게 못해.
오케이. 조심 조심.
오른쪽.
맞아, 디바가 내 화강 날라오는 거 보고도 안 먹더라.
와.
어, 우측에서 뿅뿅이.
오른쪽 위에
아이고.
어, 뭐야. 아, 준비가 잘한다.
포지션이 내가 힐을 아예 못하게 해서 있어. 다. 내가 그냥 노출이 돼.
아, 오케이. 좌측으로 가요. 좌측. 좌측. 좌측.
디바반피.
아나 혼자 있다. 왼쪽에 아나 혼자 있다.
야, 아나 보러 가자, 아나 보러 가자.
잡아먹어, 잡아먹어.
아나 컷이야.
야타 볼게, 야타 볼게.
야타 야타.
저는 자리야. 자리야 딸피. 정면 막을게. 정면 내가 막고 있어.
석양, 정면. 쓰지 말고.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앞으로 뭐, 웨크리 앞으로 못 가나?
가 가 가 가.
오케이, 가자 가자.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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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딜러 개피. 딜러 다 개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뒤로, 뒤로.
앞에.
갑니다. 계속 가는 중.
아, 앞에서 막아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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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됐어, 됐어.
오케이.
우리 방벽 채우면서.
뒤에 있다가 나가면서 자탄으로 싸우자.
오케이.
나 뽕 안
네네네.
저 한번, 뒷궁 한번 쓸게요.
쓰고 나만 쓸게. 뽕 쓰지 말고 뽕 한 아.
아니야, 지금 딜러.
뽕 리퍼 궁 한번.
아, 뽕, 뽕겐, 뽕겐 가자.
애들 우측 왔어, 애들 우측 왔어.
용검 먼저, 용검 먼저, 용검 먼저.
그냥 써, 가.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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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뭐?
나 그냥 궁 쓸게. 이거 눕혀야 되겠어. 안 되겠어. 나이스. <laughs> 안 되겠어. 이거 우리가 지금 다
오른쪽 오른쪽 송 하나.
근데 어쩔 수 없이
궁 왜 다 썼어 진짜?
그러니까 지,
자탄 들어왔어.
저는 이거
저 죽을 것 같아가지고 우리 질 것 같아서 그냥 썼어요.
저,
아, 자탄 들어왔잖아.
아 오케이.
저도 질 것 같아서 썼는데
어, 근데 잘, 잘 썼어.
어, 질 거 진짜 지, 이거는 진짜 질 것 같아서 썼어요.
우리, 어, 쟤도 다 썼어.
그 자탄 용검이라서 카운터로 그냥
이제 다 적절했어.
오른쪽 겐지 간다.
이기는 했었는데
이거는 실수가 아니야, 진짜.
겐지 간다.
왼쪽 못 얻었다. 왼쪽 둠피
진짜 질 것 같아서 썼어요.
겐지 앞으로 좀만.
오케이 빠졌어.
둠피 우클 빠지고
어, 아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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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라인 일 밴, 우리 라인 일 밴.
잡아 먹어요, 잡아 먹어요.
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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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라인.
오케이, 오케이. 디바 오른쪽, 디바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겐지 재웠어.
오른쪽 이 층으로 뺐어요.
개피.
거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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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라인.
우리 거점, 거점 좀 봐줘봐.
나이스.
오케이.
아이고
디바.
피 혼자 피 혼자 피 혼자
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씨발.
와, 개 씨발 이게.
개피에요. 근데 둠피 개피 둠피 개피
자, 진짜, 씨.
아, 개 역겹다 씨발.
나이스.
진짜. 와, 씨발.
진짜, 와, 씨.
나이스.
개웃겨.
야, 욕 나왔어, 하다가.
아, 둘 파멸의 이격.
<laughs> 맞아, 딱 그거였어, 진짜. 진짜 그거야. 아, 진짜, 씨.
와, 개 씨발 새끼.
나 역겨.
와, 욕이 나오네.
씨발 새끼.
아, 진짜, 씨. 잡을 수 있다 그랬는데. 쟤는 되게 못하니까 그냥 우리,
풍견에서 재운 거에
편하게 해, 편하게.
저쪽 탱라인이 진짜 못해요.
어.
어, 그 자리야가 그냥, 어.
방벽 쓰고 나오던데?
저쪽 디바도 매트릭스 그냥 막 써가지고 메카 터뜨리고.
왼쪽 갈 거야?
왼쪽으로 가죠.
네, 왼쪽.
주연아, 디바를 많이 때려줘잉?
오케이.
네.
어, 제 방벽 써버리고 그냥 녹여버리자.
좀 이 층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가자.
네.
윈선.
위치 나왔어요.
올라갔다가 내려
브리기트 있어, 브리기트
올라가 올라가.
점프 없다. 바로 올라가자.
있어.
올라갈게요.
디바 있다.
브리기트 트레.
디바 일 벤.
아, 나 죽었어.
트레 역행
아.
거봐, 이,
빠지고.
펑.
나 다 다 밀렸어.
윈스 봐, 윈스.
인스 보는 중.
윈스 봐, 윈스 봐, 윈스 봐. 계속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그렇지.
인스 다운.
브리기트 브리기트.
거점에서 싸워. 거점으로 와.
송 하나, 송 하나.
브리기트 힐 밴. 브리기트 잡았어.
어, 볼게, 볼게.
알아봐, 거점 앞에 알아.
다운 다운.
내려와요, 내려와요.
거점 앞에 알아.
하나 스킬 다 먹고.
거점 앞에 알아.
조심해, 겐지 물려.
하나 스킬 다 빠지고.
저 피 좀 주세요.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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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제가요.
어, 뭐,
거점에 트레.
트레 역행 빠졌어, 트레 역행 빠졌어, 트레 역행 빠졌어.
형 방벽 들었어, 방벽 들었어.
겐지 겐지 스킬 없고. 트레. 역행 없는 트레. 입구 박을게요.
야, 앞에 싸우자, 앞에 싸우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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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있는데?
입구 박을게요.
재웠어 윈스.
오른쪽에 트레, 오른쪽에 트레.
오케이.
주연아, 디바다, 디바다. 먹이감이다, 먹이감.
확인 확인 확인.
Back back back. 그만.
트레 다운.
나이스.
더 빼봐.
겐지 반피. 피 찾고. 겐지 풀피.
나 궁 타거든? 쓸게. 아직 아직.
피.
예, 방벽 있어요, 방벽 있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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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기 겐지 혼자 있다, 겐지 혼자 있다.
아이고 죄송.
겐지 핵개피.
나이스, 나이스.
슈바야. 힐 밴 먹었어. 아.
어, 나이스. 이거 붙여요, 그냥 붙여요.
호그 낙사 조심, 호그 낙사 조심해, 호그 낙사 조심해.
우리까지, 우리까지. 어, 확인, 확인, 확인.
컷, 컷, 컷.
나이스, 호그가 낙사 당했어.
주연아 빼야 돼, 주연아 빼야 돼.
네, 빼는 중. 저 어차피 그거 있어요.
아, 너 있었니?
빠졌어요, 저 빠졌어요.
우리 하나
루파님, 자, 루파님 자탄 겐지.
브리기테 정면 볼게요.
준비됐어, 준비됐어?
어, 됐다, 됐다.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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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고!
겐지 오른쪽에 계속 있어요. 왼쪽에 트레. 이 트레.
하나, 둘, 셋.
우리 겐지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
야!
에?
아, 미안해요. 내가 챙기려고 잡을게. 못 잡았어.
못 딸 수 있어?
리퍼 조심.
한 번 더 치면 끝나. 한 번 더 치면 끝나. 망치 박아, 그냥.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망치 그냥 갖고 싸워.
망치 박아!
먹잇감이다.
트레 간다. 거점 트레 간다.
오케이. 앞에 정리하고.
트레 제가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라인 조심해.
트레 혼자예요.
예.
예.
와, 미친 전승이라고?
대박이다.
쟤네 자리야 방벽 쓰는 거 보고 이긴 줄 알았어.
오. <laughs>
야.
야호!
어, 형님.
어허.
어, 살아있네.
야,
아,
아.
살아있다.
역전하시구만요.
오.
와우.
살아있다.
아, 칼집을 잘라. 아,
어, 살아.
아, 살아있다.
표창 좋다.
야, 표창 에임 좋은데? 근데 따, 근데 칭찬 카드가 안 나오네?
괜찮아, 상관없어.